수험생 네 명의 수험표를 섞어서 임의로 한 장씩 나누어 줄 때, 네 명이니까 얼마? 사 팩토리얼, 그죠? 이십사. 네 명이 모두 다른 사람의 수험표를 받을 확률. 이건 뭐야? 이게, 이게, 이게 교란수였지, 그지? 어, 이거 경우의 수 때 많이 했으니까 그냥 결과만 할게요. 시험에 여기까지만 나오지, 그치? 보통. 응. 원소의 개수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일 때 교란수의 경우는 영, 일, 이, 구, 사십사 이렇게 나간다 그랬지, 그치? 원리도 설명드렸었잖아, 그치? 이렇게, 자, 봐봐. 이렇게 둘이 더한 걸 얘랑 곱하면 얘가 되고, 이렇게 둘이 더한 걸 얘랑 곱하면 얘가 되고, 이렇게 둘이 더한 걸 얘랑 곱하면 얘가 되지, 그치? 물론 이건 수용도를 하셔야 되지만, 그죠? 어. 자, 근데 이거 이미 다 공부가 됐다고 생각하고 풀게요. 이십사분의 얼마? 구 되는 거지, 구. 됐어? 음. 팔분의 삼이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 된다.